태평양을 향해 활짝 열린 이곳은 부산 최초의 대학이자 국립대 최초의 통합을 이룬 특성화 종합대학 부경대학교.
혁신과 도약으로 완전히 새로워진 부경 얘기 들어볼래? 자, 그럼 이제부터 집중!
부경만의 독보적인 경쟁력, 바로 이곳에서 시작되죠.
공부할 땐 자유롭게 요즘 스타일로. 바로 여기가 우리 대학 view 맛집.
탄탄한 기초와 전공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들며 특유의 팬덤을 만들어가는 부경에선 색다른 힐링도 가능해. 실력으로 세상을 변화시키기 전에 먼저 체력부터 기르는 건 어때?
난 수영.
난 에어로빅.
난 골프.
난 웨이트.
역시 부경이는 달라.
어디 그뿐이겠어?
창업에서 산학협력까지 언제나 앞서가는 부경, 멋지지 않아?
인정.
인정.
오, 인정.
해양 수산과 공약 분야를 선도해온 부경대학교의 또 다른 캠퍼스, 바로 바다야.
어때? 기대되지 않아? 도전과 혁신으로 부경이 만들어갈 미래가.
부경대학교.